낙안읍성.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면 충민길 30에 위치한 낙안읍성은 우리나라에서 마을과 성이 함께 보존된 최초의 사적이다. 연중무휴로 개방되고 주차도 가능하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4,000원 내외이다. 400년 가까운 세월을 버텨온 성곽은 높이 4m, 너비 3 물결표 사인 4m로 평야 위에 장방형으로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어 보는 것만으로도 웅장함이 느껴진다. 이번에는 바람도 살짝 불고 체험 같은 건 하지 않고 간단히 둘러보았는데도 마을과 성곽을 걷는 재미는 충분했다. 성 안으로 들어서면 동헌과 객사, 초가집들이 옛 모습 그대로 남아있어 사극 촬영장이 아닌 실제 사람들이 사는 전통 마을이라는 느낌이 살아있다. 돌담길과 호박넝쿨, 툇마루를 따라 걷다 보면 어린 시절의 정취가 떠오르고 마음이 편안해진다. 성곽 위에서 바라보는 초가집과 들판 풍경은 짧게 걸어도 충분히 사진으로 담고 싶은 장면이 많았다.
계절마다 다르게 변하는 마을 풍경과 소박한 건물들이 주는 정감 덕분에 이번에는 가볍게 돌아보았지만 여전히 낙안읍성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다.